안녕하세요. 궁금한 음식 대신해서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운 치킨이 나왔다는데, 전에도 매운 치킨이 있었죠. 볼케이노나 쇼킹핫 이런 치킨들이 있었는데 그거보다도 훨씬 맵답니다. 원탑이랍니다. 치킨매니아의 불새치킨 리뷰합니다. 치킨매니아는 새우치킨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제 사는 지역에는 매장이 많지 않아서 또 갔는데 벌써 품절이 됐답니다. 그래서 두 번, 세 번째 가서 샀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이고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는데 냄새가 매운 고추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치킨인 것보다도 중국 음식 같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박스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아, 여기 뜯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구나. 아하, 몰랐어, 몰랐어. 이렇게 안에 또 박스가 있는데요. 자, 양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접시에다가 한번 덜어 보겠습니다. 고추가 많이 보이고 어, 매콤한 맛이 느껴지는데 매운 마른 고추 냄새가 납니다. 아, 베트남 고추 향이 확 올라오고요. 이건 중국 음식 같아요. 깐풍새우, 깐풍기, 매운 깐풍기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치킨보다는 중국 음식 같은, 중국 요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제 미, 입이 좀 맵다. 어, 이제 좀 매운 게 온다. 음, 굉장히 바삭하게 튀겨졌어요. 바삭바삭 과자같이. 음. 제 입맛에는 조금 딱딱합니다. 과자 같아요. 어, 먹다 보니까 온다. 땀나네 이거. 캡사이신 느낌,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쥐똥고추 맛, 약간 쓴맛도 살짝 느껴지긴 하지만 그렇게 기분 나쁘게 매운 느낌은 아니에요. 이건 새우. 완전히 깐풍새우인데요. 매운 깐풍새우. 음. 치킨집인지 중국집인지 전분 느낌도 많이 나고, 정말 이건 그냥 나쁘게 말하는 게 아니라 팔, 구십 퍼센트 중국 음식이에요. 그냥 사천 요리 닭 모가지. 바삭하게 튀기다 보니까 닭뼈도 씹힙니다. 닭강정 같기도 하고요. 매운 닭강정이라고 보셔도 돼요. 음. 아, 매워.
아, 콜라 먹으니까 좀 낫네. 새우는 통통하고 깐풍새우. 음. 새우가 한 열 마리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땀나네. 아, 땀난다. 예, 맛 괜찮아요. 불새치킨은 딱 한마디로 중국 사천식 깐풍기 그리고 깐풍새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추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매운 음식들이 있었죠. 뭐 송주불냉면, 뭐, 뭐 불닭볶음면, 그리고 실비김치, 미친만두까지. 자, 비교 대상은 아닙니다. 솔직히 실비김치나 미친만두는 너무너무 매워요. 송주불냉면도 맛이 써요. 그런데 이건 고추가, 매운 고추가 들어갔어도 맛이 괜찮습니다. 막 역하거나 쓰거나 그런 느낌 없고요. 그리고 막 입이 얼얼한 게 아니라 입보다는 여기서, 그리고 딱 목욕탕에 들어가 있으면 딱 땀이 올라오는 것처럼 땀이 은근하게 나는 게 괜찮고요. 특히 시원한 맥주랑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매콤한 거 사천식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그거고요. 그냥 매운 닭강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딱 그런 느낌이고, 불닭볶음면하고는 좀 류가 다른데 불닭볶음면 정도 약간 맵긴 한데 입이 쓰거나 많이 고통스럽기보다는 땀이 좀 많이 나는 그런 느낌이다. 맛있게 잘 먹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꾸자꾸 드는 생각이 치킨이라기보다는 깐풍기 같다는 생각, 중국 요리 같다는 생각, 그리고 깐풍 새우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맛있게 잘 먹었는데, 아, 치킨매니아가 배달도 많이 하지만 매장에서 또 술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약간 안주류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매콤하고 달콤하고 화끈한 그런 깐풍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치킨매니아의 불새치킨 리뷰해봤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